자, 지금 업비트 워너마켓의 헤이얼사 코인이 긴급상장에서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자, 지금 홀더분들이 상장과 관련해서 꼭 알고 가셔야 하는 내용들만 빠르게 정리해 드릴 거라서 영상 끝까지 보시고 좋은 정보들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헤이얼사 코인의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100%가 넘는 큰 가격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꼭 알고 가셔야 할게 있죠. 헤이엘사 코인은 이미 해외 거래소에 상장이 됐었다는 건데요. 자 지금 타트를 보셔도 알겠지만 이번 업비트 상장 공지와 함께 바닥 구간에서부터 200% 이상의 큰 가격 상승이 나와줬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헤이엘사 코인은 이번 전세계 상장과 함께 대규모 락업 해제 일정이 계속해서 있다는 건데요. 자, 홀더분들은 이제 이 락업 해제가 뭔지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역과 고대들에게 투자를 받은 대가로 중 물량들을 시장에 매도할 수 있게끔 풀어주는 걸 말하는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얼마만큼의 물량이 풀리냐보다도 이 풀린 물량 중에서 시장에 어느 정도가 매도가 되냐일 거예요. 자, 지금 차트와 함께 헤이엘사 코인에 투자하고 있는 이 VC들의 트랜잭션과 포트폴리오를 보시면 알겠지만, 아이디지 캐피탈, SBI 홀딩스, 블랙록, 소프트뱅크, 판타라 캐피탈까지 자 많은 기업들에게 투자를 받으면서 이번 업비트 상장과 함께 큰 가격 상승을 만들어냈는데요. 자 하지만 문제는 이 기업과 고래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격 상승했을 때 고점에서 차익실현과또 시장의 리스크 회피를 위한 이 락업효제 물량, 덤프 물량을 매도하면서 지금의 가격 하락을 만들어내줄 수 밖에 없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홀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초기 상장 코인이기 때문에 큰 변동성과 또 락업효제 물량이 매도가 되면서 이미 한 차례 큰 가격 하락이 나와준 상태이기 때문에 자 이제 어떻게 대처와 대응을 하셔야 할지 많은 걱정과 고민들을 하고 계실 텐데요. 자 결론부터 말해드리면은 이미 큰 가격 하락으로 인해서 수많은 악성 매물들이 쌓여 있습니다. 자 그리고 초기 V.C.들의 덤프 물량들이 조금 더 남아 있기 때문에 여기서 잠깐의 가격 하락 조정이 더 나와줄 수 있는데요. 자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거는 조만간에 한번더큰 가격 상승. 반등이 나와줄 수 밖에 없는 중요한 재단의 일정과 온체인 데이터가 있다는 거예요. 자, 지금은 이 남아있는 덤프 물량들과 함께 악성 매물들이 매도가 되면서 가격 하락과 조정이 나와줄 수 밖에 없지만 이 물량들이 어느 정도 매도가 된 시점에서 아직까지 매도가 되지 않은 대규모의 헤이엘스 코인 물량들이 또한번더 재단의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서 트랜스퍼, 거래소로 이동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자, 이렇게 말해드리면은 지금 시장에 매도 가능한 물량 많아지기 때문에 오히려 가격 하락하는 악재 요소가 아닌가요 질문들 주시는데 꼭 그렇지만 않습니다. 자 왜냐면은 결국에 기업과 고래들은 이 물량들을 매도하기 위해서라도 이번처럼 큰 가격 상승을 만들어 줄 수밖에 없다 라고 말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예시로 큰 논란이 됐던 건데요. 그동안에 리플 재단과 코인 시장에서는 재단이 기업들에게 더 많은 투자를 받기 위해서 락업해제 일정을 협업 기관들에게 공개를 하고 이 일정 전마다 가격을 상승 그리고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게 하면서 협업 기관들은 수익을 보고 재단은더 많은 투자를 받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가격을 상승시키기 위해서 허위사실이나 오해의 소지, 즉 가격 상승 기대감을 일으킬 수 있는 호재를 발표하면서 인위적으로 가격을 펌핑시킨 뒤에 가격이 상승하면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몽땅 팔아치우면서 많은 수익을 봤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헤이슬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재단의 일정과 함께 자 이번 업비트 상장 때큰 가격 상승이 나와 줬었는데요. 자, 하지만 문제는 이 가격 상승 이후에 고점에서 기업과 고래들의 차익 실현과 또 시장의 리스크 회피를 위한 이 대규모 락업 회자 물량, 덤프 물량들을 매도하면서 지금의 가격 하락이 나와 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또한번더큰 가격 상승이 나와 줄 거다. 라고 말해드리고 있는 이유가 지금 이 덤프 물량들이 어느 정도 매도가 되면서 매도 압력이 크게 감소를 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아직까지 매도가 되지 않은 대규모의 헤이얼사 코인 물량들이 또한번더 재단의 락업 표제 일정에 맞춰서 거래소로 이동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자, 결국에 기업과 고래들은 이 물량들을 매도하기 위해서 한번더큰 가격 상승과 반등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꼭 알고 가셔야 할게 있습니다. 자, 이 가격 상승, 반등이 나와줄 때 반드시 고점에서 락업해제 일정 전에 매도를 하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욕심 때문에 매도 타이밍을 놓쳐버리게 되면 또한번더 대규모 락업해제 물량에 큰 가격 하락에 손해를 볼 수밖에 없기 때문인데요. 자 원래 이 락업해제라는 거는 투자자의 보호가 목적이지만 결국에 이런 정보를 모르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올라갈 때 매수하고 떨어질 때 매도해서 손해를 볼 수밖에 없던 구조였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제가 헤이엘사 코인 커뮤니티에서 초기부터 활동하면서 이러한 재단의 일정과 함께 VC들의 트랜잭션과 포트폴리오를 알아냈는데요. 자, 이제 이 정보를 통해서 락업 해제 일정 전에 큰 가격 상승이 나와 줄때 매도하는 이 목표 매도과 그리고 락업 해제 일정 후에 덤프 물량들이 전부 다 매도가 되고 나서 다시 재매수하는 시점들을 다 공유해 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이런 정보를 제가 영상에서 모든 분들에게 다 빠르게 공개를 하고 싶은데 저번에 영상에서 모든 분들에게 공개했다가 유튜브 영상 정책 때문에 삭제가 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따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여기 010-2145-2133, 저 김부장 개인번호로 회의일사, 이렇게 단네 글자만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런 정보들 바로 답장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흔히들 걱정들 하시는 게 있는데요. 자, 이런 정보를 대가로, 뭐, 금전적인 요구, 투자 강요 뭔가를 요구할까봐 걱정들을 진짜 많이 하시는데, 자, 이거는 저뿐만이 아니라 어딜 가시더라도 뭔가를 요구한다. 무조건 사기니까 절대 당하시면 안 되고, 저는 그냥 최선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자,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정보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셔서 편하게 정보 확인해 보시면 될것 같아요. 그리고 또 간혹 가다가 질문들 주시는 게, 이게 지금 헤이얼사 코인에 투자했었던 기업이 그냥 거래소로 이 물량 옮기는 걸 수도 있지 않냐. 라고 질문들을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자, 이게 지금 헤이얼스 코인에 투자했었던 뭐 한두 기업만 이 물량을 옮기는 거라면은 그냥 그 기업의 사정에 의해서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지금 헤이얼스 코인에 투자했었던 모든 기업과 고래들이 이 하락 이후에 거래소로 물량을 옮기는 타이밍과 패턴이 있습니다. 자, 결국에 기업과 고래들은 이락업회제 일정 전에 큰 가격 상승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또이 물량들을 매도하기 위해서 거래소로 물량을 옮기고 있는 건데요. 자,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무리 가격 상승해 봤자 결국에 이고점에서 수익 실현 매도를 하지 않으면은 사실상 아무리 가격이 올라도 아무런 의미가 없고 그리고 또한번더 대규모 락업해져 물량에 큰 가격 하락에 손해를 본다는 것은 명확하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때 최소한 이 재단의 일정 그리고 VC들의 트랜잭션과 포트폴리오 반드시 확인해보시고 안 믿으셔도 그럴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미리 준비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분명히 여러분들의 시드가 뭐한푼두푼 푼 절대 작은 금액들이 아니기 때문에 지켜줄 수 있을 거다. 라고 확신을 해요. 그리고 또 정보 확인해 보는 거 무료이기 때문에 로우 리스크도 아니고 노우 리스크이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말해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대신에 정보를 보시고 정보가 여러분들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신다면은 그냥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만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